시청자 여러분 안녕하십니까? 김동수입니다. 윤석열 대통령 탄핵 반대를 주장하는 한국사 강사 전한길 씨가 광주에서 열린 집회를 통해 정치적 행보 이후 지인들과 연이 끊겼다고 전했습니다. 오늘 이십삼 일 전 씨는요, 광주 서구에 있는 안디옥 교회에서 열린 대통령 탄핵 반대 광주 전남 애국시민 총궐기 집회에 참여해 강연을 했는데요. 강연에는 성도 천여 명이 참석을 했습니다. 이날 행사는 박영우 광주 안디옥 교회 담임 목사의 설교를 시작으로 전남대 졸업생, 광신대 재학생, 그리고 윤상현 국민의힘 국회의원, 김정현 국민의힘 광주시당 위원장의 발언 등으로 이어졌습니다. 뒤이어 연단에 오른 전 씨는 지난 광주 집회는 역사적인 집회였다고 역설했습니다. 특히 광기정, 강기정, 어, 광주시장은 오일팔 정신 훼손하는 극우 세력이 설당은 없다고 했으나 결국 대통령이 탄핵이 기각돼 직무 복귀하면 국가가 정상화될 것이라고 전했습니다. 이어 전한길이 정치 시작한 뒤 친구들과 적이 됐습니다. 연락이 되지 않고 제일 친한 친구가 저보고 쓰레기라고 한다며 저들이 아직 몰라서 그러는 것이다. 탄핵 정국 끝나면 아 이렇게 가는 게 맞구나 하며 통합된다고 설명했습니다. 그러면서 정치한 뒤로 유튜브 수익도 뭐 전한길 씨가 정치하는 건 아니지요. 어, 그 이공삼공 젊은 세대들에게 일깨우려고 한 건데, 자, 유튜브 수익도 편집자가 다 가져가고 저는 땡전 한 푼 가져간 적이 없다며 가족들이 좋아하겠느냐, 또 가족들이 두려워하고 반대한다. 특히 아내는 이혼까지 하자고 한다. 전한길이 잃는 게 너무 많다며 자신을 삼 인칭으로 호칭했습니다. 전 씨는 민주당과 자신의 지지율이 떨어지니까 이재명 대표는 리얼미터와 한국갤럽 등 좌파 여론조사 기관들에 협박하며 똑바로 하라고 했다며, 그래서 여론조사는 다 세탁돼서 발표된다고 생각한다고 전했습니다. 하지만 호남 여론조사는 민주당이 늘 앞서가기 때문에 세탁을 하지 않는 수치라며 호남 여론조사가 중요하다고 주장을 했는데요. 그래서 지금 이재명 대표가 이런 그 여론조사 기관들에게 그 윤석열 대통령 지지율이 올라가면 올라간다 하더라도 여론조사 기관들이 발표를 안 한다고 합니다. 그 이유는 어, 협박을 당한다고 해요. 어, 그러니 경제적인 불이익이 있기 때문에 여론조사 기관들이 더불어민주당 거대 야당한테 쩔쩔맨다는 거 아니겠습니까? 이게 나라입니까, 여러분? 에, 원리 원칙대로 여론조사를 했으면 당연히 발표해야 되겠지요. 지금 오늘 또 여론조사 해보니까 뭐 윤석열 대통령 지지율이 뭐 사십팔 퍼센트 이렇게 얘기하는데 아마 많은 국민들이 육십 퍼센트 칠십 퍼센트가 될 것이다, 이런 어, 그 댓글들이 많이 나오더라고요. 심지어 어, 호남, 전라북도, 전라남도, 광주의 윤석열 대통령 호남 지지율이 무려 사십팔 점 팔 퍼센트까지 올라갔다고 합니다. 그러니 일반 타 도시는 육십 퍼센트, 칠십 퍼센트에도 지지율이 올라갈 것이다. 이런 여론이 형성되고 있습니다. 여러분, 이제 어, 이번 주 한 주는 정말 대한민국의 운명이 결정되는 날입니다. 삼월 이십사일에는 한덕수 국무총리의 탄핵 결정, 삼월 이십육일은 이재명 어, 저 공직선거법 이심 판결, 그리고 삼월 이십팔일 이후부터는 윤석열 대통령의 탄핵 결정이 나올 텐데 정말 대한민국의 운명이 결정되는 날입니다. 자, 여러분, 하루빨리 윤석열 대통령이 기각이나 각하로 인해서 복귀해서 대한민국의 국정 운영이 정상적으로 이루어지길 바라고요. 또한 정치개혁이 분명히 이루어져야 합니다. 바로 정치개혁이라고 하는 것은 반드시 부정선거를 밝혀내야 합니다. 그리고 지난 이십이 대 그런 선거에서 부정선거로 당선된 자들을 예, 정말 거기에 관계되는 사람들을 최고형, 법정 최고형을 최고형으로 처단해야 할 것이며 무효로 다시 재선거를 해야 된다고 보는 겁니다. 그런 것들이 국민들의 여망 아니겠습니까? 이래야 자유민주주의를 지킬 수 있는 것입니다. 시청자 여러분 고맙습니다.